와, 너무 예쁘잖아요. 정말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애기 단풍 나무들이 많아서 단풍잎도 너무 예뻐요. 아우, 얘 좀 보세요. 얘 너무 예뻐가지고 반했어, 반.
안녕하세요. 산바람 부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마지막 단풍 산행길로 순창 강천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강천산 주차장은 일 주차장, 이 주차장, 삼 주차장까지 있고요. 주차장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주차장 화장실은 여성 전용, 남성 전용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아주 깨끗한 화장실입니다. 매표소에서 일 인당 오천 원을 지불하고 순창 상품권 이천 원과 함께 입장권을 받게 됩니다.
입장료 오
이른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입구에 도착을 하고 출발하면서 화려한 단풍길을 만나게 됩니다. 강천산 단풍은 계곡길을 따라 왕복 두 시간을 걸으면서 예쁜 단풍을 만날 수 있는 단풍 여행으로도 유명합니다. 오늘 저희는 병풍 폭포를 만나고 깃대봉을 오른 후 왕자봉에서 인증을 하고 형제봉에서 구장군 폭포로 하산을 하는 원점 회귀 산행을 합니다. I love 강천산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하트 그네가 있는 병풍바위. 이렇게 그래도 슝. <laughs> 아침 일찍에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런 호사도 누립니다. 이곳이 신선이 목욕을 하고 노는 곳으로 신선이 목욕을 하고 그만 갓을 놓고 올라갔다네요. 그래서 갓바위가, 갓이 변한 갓바위가 병풍바위 아래 놓여 있다 해서 병풍바위라고 합니다. 단풍이 거의 끝 무렵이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풍 색이랑 모든 길이 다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잘 해놨어요. 강천산은 물이 많아서 그런지 나무들이 연분홍, 핑크빛 이런 다, 애기 단풍들이 많아요. 그리고 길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저희는 여기 길을 조금만 걸어보고 이제는 산행길로 올라갈 거예요. 아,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잖아요. 정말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제가 강천산 꼭 오고 싶었는데 이런 걸 보려고 오려고 했나 봐요. 갈 길은 멀어도 갈 길은 멀어도 이렇게 앉아서 가을을 느끼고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 여기. 여기 계곡 끼고 여기 단풍이 너무 예뻐서 한번 낭만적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아, 진짜 너무 곱다 고와. 너무 좋은데요? 아, 저희는 이제 단풍길은 이따 오면서 걷고요. 저희는 깃대봉으로 올라갑니다. 현수교 지나자마자 깃대봉 오름길이 있어요. 깃대봉으로 올라가는 길은 또 이렇게 봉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돌계단길을 한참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햇볕이 들어오니까 길이 다 예쁘네. 노랗게 물들어가는 강천산의 나무들입니다. 빨간 열매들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빨간 진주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고무네요, 고와. 이렇게 깔딱 깔딱 오르고 있습니다. 굉장히 경사가 가팔라요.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깔딱이 열심히 올라오니까 보상으로 이렇게 편한 길 줍니다. 이런 길은 즐기면서 가야 돼요. 후후후. 마른 나뭇잎 소리가 바삭바삭바삭바삭 듣기에 너무 좋습니다. 깃대봉 갈림길 삼거리를 만났습니다. 저희는 저 앞에 보이는 게 깃대봉인 것 같아요. 열심히 깃대봉을 향해서 또 가겠습니다. 열심히 올라왔는데 내려가요. 이렇게 능선길, 정상 능선길은 이 비 물들기 전에 다 미리 말라버렸네요. 워낙에 더웠기 때문에. 아이고, 좀 안타까워요. 아우, 요 단풍나무는 햇볕이 들어가지고 더 예뻐 보이네요. 정상부에도 이렇게 예쁜 단풍이 있었네요.
앙상한 나뭇가지 사-, 사이로 남아있는 나뭇잎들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깃대봉 올라가는 깔딱입니다. 깃대봉 백 미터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그림이 너무 예쁘네요. 아, 깃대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석은 따로 없고 이렇게 안내 표지석이 정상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도 왕, 왕자봉은 일 킬로미터 이상을 또 가야 되네요. 봉우리를 또 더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너무 한적하니 좋은 길을 걸었어요. 저희 둘만 걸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지금 밑에 길만 가고 저희는 저희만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잎새 같죠? 늦가을의 정취를 물씬 풍기는 나뭇잎입니다. 출발할게요. 늦가을에 걸으니까요, 나뭇잎과 그 열매들이 굉장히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왕자봉 가는 길에 단풍나무는 그래도 싱싱하네요. 열심히 물들고 있습니다. 왕자봉 가는 능선길은 조릿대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길이 넓어서 걸리적거리지는 않아요. 어, 너무 귀여운 애기 단풍이에요. <laughs> 이렇게 남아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고맙다. <laughs> 아우, 너무 예쁘다. 깃대봉에서 왕자봉 가는 능선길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이런 길만 하루 종일 걷고 싶어요. <laughs> 왕자봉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왕자봉 영 점 이 킬로미터 우리 갔다가 다시 형제봉을 가기 위해서 이 자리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왕자봉 갑니다. 이렇게 왕자봉 가는 길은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아주 붉은 빛을 내고 있어요. 길이 붉은 융단을 깔아놨어요. 왕자봉 강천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정상석이 왕자봉 멋지게 있네요. 오백팔십사 미터 강천산 왕자봉입니다. 저희가 올해는 어, 늦가을 갈대 산행을 못했는데 이렇게 왕자봉 정상 바로 아래, 바로 옆에 이렇게 갈대밭이 있네요. 아, 그래도 너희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아, 햇빛까지 들어오니까요 따뜻해서 정말 좋습니다. 이 왕자봉 정상 속에서 왼쪽으로 가면 강천사랑 현수교 구름다리를 갈 수 있는데 저희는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갑니다. 왕자봉 삼거리 쪽으로. 나뭇잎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길이 예뻐요. 나뭇잎 소리 들으면서 걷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왕자봉에서 그냥 능선길 따라 왔는데 여기가 형제봉이라고 하네요. 저희는 저 위나 이렇게 봉오리일 줄 알았는데 현위치 형제봉을 여기에다 놨습니다. <laughs> 음, 왕자와 나란히 있어서 형제봉인가요? 저희는 일형제봉, 형제봉이 또 하나가 더 있, 있나 그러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구장군 폭포 쪽으로 저희는 가야 돼요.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형제봉 삼거리에 왔습니다. 저희는 구장군 폭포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저희는 구장군 폭포 쪽으로 지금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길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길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늦가을에는 조심해서 스틱 하시면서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에 내려가는 길에 조망터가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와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은 아우, 호수가 보이네요. 그러니까 약간 뿌, 뿌한 게 약간 마이너스네요. 어, 예, 너무 예쁜 소나무가 딱 버텨주고 있는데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끝내주는데요. 저기 폭포가 보여요. 어우, 저 강천 제이 호수 여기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의외로 산이 어렵지 않았어요. 여기 깃대봉 올라가는 여기까지가 좀 힘들었지만 나머지는 다 능선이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내려왔습니다. 저희는 구장군 폭포 방향으로 이제는 이 호수길 따라서 걷겠습니다. 제이 강천 호수길 둘레길을 따라서 걷고 있는데요. 밑에 짙푸른 호수와 함께 이 늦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둘레길인 것 같아요. 제이 강천 호수, 여기 호수교, 현수교를 만났어요. 한번 내려갔다가 걸어보고 오겠습니다.
저쪽에서 북문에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쪽으로 오는 길하고 만나는 것 같아요. 아, 다리 밑으로 호수가 흐르니까 다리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쪽 아래로 보면은 더 예뻐요. 아, 댐을 이렇게 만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저 길 예쁘다.
여기가 멋있네.
네. 저 아래 우리 저희가 조금 이따 내려갈 길인데 단풍나무랑 아니 은행나무랑 물들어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길이 예쁘네요. 저희는 이제 호수 둘레길 다 걸어와가지고 이제 이 계단만 내려가면은 또 멋진 단풍 숲을 가게 될 것 같아요. 아래로 보이는 단풍 숲이 너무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쁘잖아요. 예뻐 예뻐 예뻐. 아, 예뻐. 이제부터는 강천산의 멋진 단풍을 구경을 해야 되겠어요. 아, 길이 너무 예뻐요. 오, 대박이다. 산에서는 많이 못 봤는데 확실히 내려오니까 강천산 단풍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막 옹기종기 모여서 쉬고 있는데 절로 웃음이 나오는 길은 그런 길이에요. 어, 얘는 새빨개요. 빨간 단풍잎. 와, 색이 이렇게 예쁠 수 있나? 아, 너무 예쁘다. 아, 여기는 이렇게 애기 단풍 나무들이 많아서 단풍잎도 너무 예뻐요. 아우, 얘 좀 보세요. 얘 너무 예뻐가지고 반했어, 반했어. 와, 근데 길이 참 예쁩니다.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요. 저희는 여기 산수정 이쪽인데요. 저희는 한번 이게 선녀 계곡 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데까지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요. 길이 너무 예쁘네요. 단풍이 화려하게 폈을 땐 정말 예뻤을 것 같아요, 이 길. 아, 이쪽 길 호수 끼면서 걷는, 걷는 길인데 이렇게 예쁜 애기 단풍들이 화려하게 피어 있네요. 이쪽은 사람들이 없으니까 조용해요. 아, 한가로우니까 너무 좋으네요. 걷는 기분이 너무 좋아. 아우, 색 좀 봐요. 아, 예뻐. 저희는 선녀계곡 입구에서 광덕산 올라가는 길로 잠깐 올라왔어요. 근데 이쪽 단풍길도 너무 예쁘네요. 어, 얘네 좀 보세요. 야, 애기 단풍하고 이 꽃무릇하고 조릿대랑 아우, 길이 환상적인 길이네요. 꽃무릇이 초록초록하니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다. 늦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가 있네요. 아, 화려해, 화려해. 오늘이 여기가 제일 멋진 명장소일 것 같아요. 잔잔한 호수물도 흐르고 이 호수 쪽으로 내려드려진 단풍잎들이 끝내주네요. 와, 짱이다. 아, 진짜 <laughs> 홀딱 반했습니다. 이게 강, 강천산은 애기 단풍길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아름답고 좋습니다. 길이 잘 되어 있어요. 구장군 폭포인 것 같아요. 아까 저 산에서 봤을 때는 저 큰 폭포까지도 내렸었는데 이렇게 세 줄기의 폭포가 있네요. 와, 이게 인공폭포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네요. 구장군 폭포. 야, 어마어마한데요? 와, 요 앞에서 보는 어, 폭포 대단합니다. 야, 물줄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와, 아직 강천산의 단풍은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아. 우와. 여기가 물이 많아서 건너지를 못하는데, 야, 길이 진짜 예쁘네요. 오, 와, 오, 너무 예뻐. 와, 진짜 길이 너무 화려해가지고 가는 길마다 행복합니다. 수자굴로 올라가요. 수자굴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전망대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환상의 그림이에요, 그림. 색이 너무 예쁘다. 수자굴, 수자굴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 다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겠구나.
네.
어?
소원을, 네.
소원지도 쓰고. 완전 체험학습이네, 체험학습.
아,
수자굴에서 이렇게 단풍이 좀 너무 빨갛게 보이겠구만, 이게.
네.
강천산의 명물 구름다리 저 위에 있어요. 계단 경사가 심한데요? 와, 드디어 강천산 현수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연한 핑크의 다리네요. 오, 계단 급경사네. 오, 짜잔. <laughs> 어, 여기도 은근 흔들려요. <laughs> 와우. <laughs> 구장군 폭포 보고 지금 현수교 건너서 왔는데요. 밑으로 내려가면 용머리 폭포가 있는데 현수교에서 보니까 용머리 폭포는 지금 폭포가 흐르지 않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그냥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왕자봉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굉장히 급경사라고 하네요. 어, 오늘이 목요일이고 평일인데도 단풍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강천사 앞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너무 화려하네요. 강천사 한번 이렇게 쓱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제 눈에는 우측에 있는 단풍나무가 예쁘게 보이네요. 강천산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아우, 아름드리 나무가 너무 예쁘네요. 나무 봐. 오, 오, 어마어마하게 크다. 아이고, 와, 멋지다, 나무가. 이런 나무가. 야, 오, 와, 길이 너무 예쁘네요. 징검다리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메타세콰이어 길 앞에서 이렇게 건너봅니다. 와, 너무 예뻐요. 아, 정말 짱이다. 오. 어, 길을 가다가 햇빛이 비치는 바람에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서봅니다. 그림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야, 예뻐라.
와, 너무 예뻐요. 얘가 두꺼비 바위라는데 여기서 보면 보이지 않고 저쪽에서 봐야 두꺼비 바위예요. 와, 단풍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저기 메타세콰이어 저 길이랑 이 옆으로 이렇게 막 달려있는 단풍나무들이랑 이 계곡물이랑 하나가 되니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근데 지금 역광이라서 표현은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여기, 여기에 왜 무지개를 만들어 놨나 했더니 햇볕이 반사되면서 폭포에 무지개가 이렇게 펴, 보입니다. 그래서 무지개를 만들어 놨어요. 어, 마지막까지 강천산 <laughs> 대단한데요? 저희는 아침에 출발했던 깃대봉 올라갔던 그 출발했던 장소에 도착하면서 오늘 강천산 산행을 마감합니다. 오늘 단풍나무가 위에는 없었지만 아래쪽 내려오면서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그 강천산 아직 단풍이 계속 있어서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걷는 길마다 다 예쁘기 때문에 늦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강천산은 깃대봉 올라가는 데만 힘들고 나머지는 그냥 평지길이었어요. 한번 산행도 하고 단풍 구경도 하는 조 가을철에 참 좋은 산인 것 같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만날게요. 산바람 부부였습니다.